이것이 우분투 리눅스다 개정판 칠 장의 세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복문을 알아보죠. 반복문 중에서 for in문을 쓰는데요. for in은 for하고 변수 나오고요. in하고 값이 여러 개 쭉 나오면 이 in 뒤에 있는 이 값들을 하나씩 가지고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세 개만 있다. 그럼 값 일이 변수에 들어가서 실행되고, 그 다음에 값 이가 변수에 들어가서 실행되고, 이런 식으로 반복돼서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간단한 예제를 살펴보죠. 자, 일에서 십까지의 합계를 한번 내는 구문인데요. 자, 합에다가 처음에 영으로 초기화하고 for i in 하고 일에서 십까지 쓰면요. 처음에 i에 일이 들어가서 이 부분이 실행돼요. do와 done 이 부분이 실행됩니다. 그럼 합에다가 expr이 계산하는 거였죠. 현재 합이 영이 있으니까 영에다가 i에 있는 거 일을 더해서 다시 합에다가 넣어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계속 반복하면은 일에서 십까지가 합계가 되고, 끝나고 나면 이제 에코에서 출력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일에서 십까지의 합계고, 지금 이 행은 삼 행 있죠? 이 행은 여기 써있듯이 이런 식 또는 이런 식으로도 변경할 수고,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for문을 한번 활용을 하는 건데요. 어떤 거냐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셸 스크립트 확장명이 sh인 모든 것의 앞 세 줄을 제가 출력하고 싶어요. 그럼 현재 디렉토리에 몇 개 있는지 모르죠? 그러면 우리가 달러, 그러니까 ls 별표 sh 하면 sh 확장명인 것들을 보여주는데 걔가 앞에 이렇게 달러를 붙이잖아요. 그럼 그 내용 목록이 여기 쭉 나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파일이 세 개다. 그럼 세 개 파일이 여기 나열이 돼서 첫 번째 파일을 F, fname에 넣어서 작동, 두 번째 파일을 fname에 넣어서 작동, 이렇게 작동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sh 파일이 몇 개든 여기 결과가 그 개수가 전부 다 쭉 나열되니까 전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전체 sh 파일이 다 출력이 되는 겁니다. 자, 에코로 해서 파일명과 세 줄을 출력하는 명령어가 반복이 되네요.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됩니다. 자, while문이 나오네요. while문도 반복문인데 while문 같은 경우는 조건이 참인 동안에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한루프 할 때 while을 종종 쓰는데 while하고 일 쓰면요, 일이 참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얘를 계속 반복해라, 무한적으로 반복해라, 이럴 때 while 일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일이나 여기 콜론을 써도 관계없습니다. 자, while의 다른 예인데요. 앞에서 우리 for문으로 일에서 십까지의 합계를 냈었죠. 그거를 while문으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보죠. 합계를 처음에 영으로 하고 i를 일로 초기화를 시켰어요. 그리고 실행을 보면은 while을 도는 동안에 i를 계속 일씩 증가시켰어요. 그러면 i가 일이었다가 이, 삼, 사 이렇게 증가하죠. 그리고 사행 보시면 i가 십보다 작은 동안에는 실행이 돼요. 그럼 i가 십일이 되는 순간에 이 while을 종료하니까 일에서 십까지만 계속 반복을 하게 되죠. 그럼 역시 합계를 일에서 십까지 합에다가 계속 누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합계 출력이 됐죠. 역시 여기도 다 백, backslash, 그러니까 backslash 아니라 backtick이죠. 역따옴표를 쓰셔야 됩니다. 자, while의 또 다른 예를 볼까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요. 입력 비밀번호가 맞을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입력받는 스크립트를 이렇게 사용을 해봤어요. 자, 처음에 echo 나오고 read에서 mypass를 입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비밀번호는 진짜는 일, 이, 삼, 사로 제가 지정을 해놨고 얘가 맞으면은 어떻게 해요? 계속 맞으면은 얘가 같지 않은 동안이죠. 그래서 같지 않으면 참이죠. 그럼 계속 얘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럼 만약 같으면 얘가 거짓이 되니까 얘가 빠져나와서 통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mypass가 일, 이, 삼, 사가 아니면 계속 반복해서 입력을 여기 실행해서 계속 read로 입력을 받습니다. 여기 보시면 실행하시면 비밀번호 입력하라 나오고 계속 틀린 걸 넣으면 계속 입력받다가 맞는 걸 넣으면 이제 통과해서 끝나게 되겠죠. 자, until문이 있는데요. until문은 while문과 용도가 동일하지만 반대예요. 얘는 거짓인 동안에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while문과 거꾸로 생각하시면 돼요. while문은 참인 동안에, until은 거짓인 동안에 반복이 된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break, continue, exit, return인데요. 어, 간단히 보면 break 같은 건요, 반복문을요, 빠져나오는 거예요. 반복문을 마치고 빠져나오는 거고, continue는 반복문의 조건으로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exit는 반복문을 빠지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을 아예 빠지게 됩니다. return은 프로, exit는 다른 게 exit는 프로그램을 완전히 종료시키고요. return은 현재 함수를 돌아가는 개념이죠. 함수에서 돌아가는데 가끔 이 두 개가 같은 용도로 쓰이지만 원칙적으로는 다른 겁니다. 자, 많이 쓰는 게 break와 continue, exit, return은 함수에서만 따로 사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를 볼까요? 제가 무한반복을 돌릴게요. while 이라면 얘가 무한반복이 되죠. while do부터 done까지 무한반복이 되는데 제가 입력을 input으로 받고요. input이 만약에 B면 대문자든 소문자든 B면은 break해서 얘를 빠져나가는 얘기죠. 뭘 빠져나가죠? 반복문이니까 이 삼행을 빠지는 거죠. 삼행부터 십오 행까지 얘를 빠져나가서 얘가 출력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B를 누르면 무한루프, 돌, 무한루프 돌다가 B 누르면 브레이크 돼서 십육 행이 실행이 될 거고 C를 누르면 continue니까요. 얘가 아마 출력이 되고 continue면 다시 무한반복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는 거고요. E를 누르면 알파벳 E죠. E를 누르면 exit로 완전히 이 자체 여기 실행이 안 되겠죠? 여기서 그냥 아예 빠져나가게 됩니다.
사용자 정의 함수는요, 함수를 직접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함수 이름 뒤에 괄호를 한 다음에요, 중괄호, 중괄호죠. 중괄호하고 함수의 내용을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게 함수를 만드는 거고, 이 함수를 사용할 때는 함수 이름을 쓰면 함수가 호출이 돼요. 어, 예를 보면 이해가 쉽죠. 자, myfunction이라는 함수를 제가 만들었어요. 그리고 함수 안에는 함, 그냥 echo 한 줄이 있고요. return은 이 함수를 마치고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return은 함수 안에서 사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함수를 만들었고요. 자, 이, 이걸 실행하면 얘가 실행이 안 돼요. 안 되고 육 행부터 실행되는 거예요. 얘는 함수를 만들고 함수를 가지고만 있는 개념이고, 육 행부터 프로그램 시작합니다 하고 이제 함수 이름이 나오면 그때서 이 함수가 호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호출돼서 echo 얘가 실행되고 return이 돌아오죠. 그럼 돌아와서 다시 실행이 끝나는 거죠. 그리고 다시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그래서 여기 실행하면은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시작합니다. 함수 안으로 들어왔음. 그리고 프로그램 종료합니다. 이렇게 차례대로 실행이 되는 겁니다. 함수의 파라미터를 넘길 수도 있어요. 자, 파라미터 넘길 때는 여기다 써주는 건 아니고 파라미터를 넘기잖아요. 그러면은 이 안에서 달러 일, 달러 이 이렇게 파라미터를 받아서 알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해볼까요? 자, 팝에서 함수를 만드는데 함수 안에서 에코로 해서 두 개를 더해서 이 두 개를 출력하는 내용이겠죠. 자, 오 행부터 실행되죠. 에코에서 이게 실행이 되고 합 호출하는데 십과 이십 두 개의 파라미터를 넘기면 얘가 달러 일이 되고 얘가 달러 이가 되겠죠. 그래서 더한 결과인 삼십이 아마 출력이 될 겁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이 종료가 됐네요. 이브이에이엘은요, 문자를 명령 모드로 인식해서 실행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제가 에스티알이라는 변수에다가 이런 글자들을 입력했는데 이 글자를 사실 명령어예요. 사실. 근데 이 에스티알은 명령어가 저장된 게 아니라 이 글자들이 저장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에코하면요, 이 글자가 출력이 돼요. 글자 그대로. 그런데 저는 에코가 아니라 얘를 실행을 하고 싶어요. 이 글자들을. 그러면은 이브이에이엘하고 변수 이름을 쓰면은 이 변수가 변수 안에 있는 내용이 실력이 실행이 돼서 이 안에 있는 결과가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엘에스에서 이 내용이 실행이 됐죠. 이게 이브이에이엘입니다. 자, export인데요. 얘는 외부 변수 선언인데 얘는 용도가 한 프로그램 안에서 선언한 변수를 다른 코드에서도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예를 보면서 이해할게요. 제가 이엑스피투라는 파일을 먼저 얘기할게요. 이 파일에 바 원 지역 변수라는 글자를 그냥 넣은 거예요. 그리고 export하고 바 투에서 외부 변수라는 글자를 넣었는데 export 바 투 하면 이 바 투는 이 이엑스피 투뿐 아니라 다른 데서도 이 인식한다는 얘기겠죠? 얘기죠. 그래서 제가 에스에이치에서 이엑스피 원을 실행을 할게요. 그럼 이게 다른 코드죠. 다른 파일인데 얘를 실행하면 이제 보세요. 바 원에는 지역 변수, 바 투에는 외부 변수인데 얘는 export로 외부에서 인식할 수 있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얘를 실행하면 이제 얘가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echo하고 바 원 하면은 바 원은 몰라요. 얘는 지역 변수니까 모르니까 아무것도 출력이 안 되고, echo하고 바 투 하니까 여기서 export를 했기 때문에 얘는 뭔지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외부 변수라는 글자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printf가 있는데요. 이건 C 언어의 printf랑 좀 기능이 비슷해요. 형식을 지정해서 좀 예쁘게 출력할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예를 보죠. 바 원에는 백 점 오라는 걸 썼고요. 바 투에는 글자를 좀 써놨어요. 그리고 프린트하고요. 이제 큰 따옴표 안에 퍼센트가 들어가는 것들이 여기 해당되는 건데 이 퍼센트 오 점 이 에프는 실수로 출력을 하는데 다섯째 자리 소수점 아래는 두 자리까지 출력을 해라 이렇게 얘기가 되고 퍼센트 에스는 문자를 출력해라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있는 바 원, 바 투가 있죠. 그럼 바 원이 여기에 해당돼요. 그리고 바 투가 여기에 해당돼요. 그럼 출력이 어떻게 되냐면 바 원이 있는 게 아까 요 자릿수에 맞춰서 백 점 오, 백 점 오영 소수점 안에 두 자리까지 해서 출력이 되는 거고 backslash n은 엔터키 기능이죠. 엔터, 엔터하고 backslash t는 탭키 기능이죠. 그래서 엔터, 엔터하고 탭키가 지나간 다음에 얘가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는 리눅스 출력되고 다시 엔터가 출력돼서 다음 줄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printf는 서식을 지정하거나 아니면 backslash n, backslash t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set과 달러 명령어인데요. 이 부분은 우리가 사 장의 cron에서 백업, 백업한 쉘 파일 있죠? 백업한 셸 스크립트 파일, 그 파일의 내용이 이제 설명이 나오네요. 자, 리눅스에서 명령어 결과를 달러 명령하면 이 결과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파라미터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set으로 한번 설정이 가능해요. 자, 코드를 볼게요. 에코에서 오늘 날짜는 달러 데이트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 달러 데이트 글자가 출력이 되는 거죠. 볼까요? 에코에서 오늘 날짜는 달러 데이트 그대로 쭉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출력이 됐고요. 그 다음에 set 달러 데이트 하면요. 방금 이 달러 데이트 결과 있죠. 요 내용이 여기부터 여기까지거든요. 이 내용이 파라메타 변수로 얘가 달러 일, 달러 이, 달러 삼 이렇게 차례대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일을 알고 싶으면은 에코하고 오늘은 달러 사, 여기 이 결과니까 달러 사가 하나, 둘, 셋, 네 번째니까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연도, 뭐 월, 일 이런 것까지 다 알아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에 삼행에서 set으로 설정을 해놓으면 그 결과를 달러 일부터 계속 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shift만 알아볼게요. shift는요, 파라메타 변수를 왼쪽으로 한 칸씩 이동시키는 거예요. 자, 예를 잠깐 볼게요. 제가 실행해서 my function을 호출했는데 얘가 지금 파라미터를 여러 개 넘겼죠. 그럼 얘를 사용할 때요, 어떻게 쓰는지 볼게요. my function 보면은 자, string에서 달러 원이 아무것도 없자, 아무것도 없냐? 그러면은 그만하라는 얘기죠. 반복문을 그만하라는 얘기인데 달러 원이 얘잖아요. 처음에. 그죠? 처음에 출력을 했어요. string에다가 달러 원을 제가 같이 묶어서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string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는데 달러 원이 A니까 A를 여기서 이었어요. 그리고 shift 하면은 얘네가 한 칸씩 왼쪽으로 가요. A가 없어지고 B가 이제 달러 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직 B 있죠? B가 달러 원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A 뒤에다가 B를 붙여라. 그리고 또 shift. shift 하면은 현재 이 string에는 뭐가 들어가요? A, B, C, D 이렇게 차례대로 쭉 shift가 돼서 들어간 다음에 더 이상 K 다음에 더 이상 없으니까 이 while문이 종료돼서 에코로 이 내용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계속 달러 원만 접근했는데 shift shift 시키니까 달러 원만 계속 접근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파라미터를 굉장히 많이 넘길 때 모든 파라미터를 접근하려면 이런 방식으로 shift 시켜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셸 스크립트 프로그래밍을 전체를 마쳤는데요. 사실 셸 스크립트 프로그래밍 내용만 해서 별도의 교재로 따로 있을 정도로 그 내용은 굉장히 방대합니다. 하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을 우리 칠 장에서 살펴봤으니까 이 정도 이해되셨으면 향후에 우리 책을 전부 다 공부한 다음에 리눅스 서버 관리자가 되기 위해선 추가적으로 별도의 셸 스크립트를 좀 더 깊게 공부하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자, 칠 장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